오늘 저희가 읽은 이 본문 가운데 가장 중요시되는 주제는 바로 계명입니다. 여러분, 계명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여러분 각자 안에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을 겁니다. 그게 무엇인지 묻고 싶습니다. 어떤 분들은 계명 그러면 떠오르는 게 십계명이 떠오를 수 있고, 또 어떤 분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지켜야 할 덕목, 이런 게 계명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모세를 통해 주어진 것이 계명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계명과 율법은 어떻습니까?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율법으로부터 자유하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구원받은 자는 율법과 무관한 삶을 살아도 괜찮겠냐라고 하는 질문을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율법으로부터 자유케 되었다, 이 말은 율법과 무관한 삶을 산다는 게 아니라 또 율법을 이렇게 벗어 제끼고 어, 산다는 것이 아니라 율법의 성격, 그러니까 율법의 성격이 뭘까요? 죄를 지적하고 죄를 깨닫게 해주는 그 법의 특성에 맞추어서 구원에 이를 수 없음을 안다. 이게 이제 율법으로부터 자유한다 이 말인 거죠. 그러니까 율법이 요구하시는 바를 내가 실천함으로 구원을 얻을 수 없다. 이 말이 율법으로부터의 자유이지 율법과 무관한 삶을 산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신자가 된 다음에 우리 안에 있는, 그러니까 우리도 나라법이 있지 않습니까? 국법인데 국법을 자꾸 지우려고 그래요. 그렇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 법을 지켜 이 나라가 요구하는 것을 만족시킬 수 없다는 걸 깨닫는 거. 이게 율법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인간은 인생을 살아나갈 때 어떤 기준이 필요합니다. 그걸 이제 보통 밖에 있는 사람들은 그 기준을 가리켜 도덕이라고도 말하고 상식이라고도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뿐만 아니라 본인의 이 모든 피조물에게 원하는 건 도덕과 상식을 아우르는 것보다 큽니다. 하나님의 어떤 기준이 있어요. 근데 사람들은 이것들을, 어떤 이 기준들을 지적해서 바뀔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다 경험해 보지 않으셨습니까? 티비에서도 그렇지 않아요. 결혼하면 제일 먼저 쓰는 게 뭘까요? 아내를 위한 십계명, 남편을 위한 십계명, 어떤 사람들은 오십 계명, 백 계명도 써요. 그러니까 그렇게 뭔가를 우리가 기준을 잡아놓고 지적해서 타인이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렇게 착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율법으로부터의 자유는 하나님께서 피조물에게 어떤 기준을 갖고 계시되 그 기준을 가리켜 끊임없이 그 법전을 갖고 다니면서 이 기준에 너희가 걸맞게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제시하는 것으로 사람이 바뀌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걸 주님이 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뭐야? 아, 인간은 사랑과 희생을 통하여서만 바뀌는구나. 이것이 뭘까요? 이게 예수 안에 나타난 구원입니다. 이게 율법으로부터 자유하다, 이 얘기죠. 좀 더 자세하게 알기 위해서 우리 예레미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잘 따라와 보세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던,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구약의 내용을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선택하신 하나님의 백성 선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계명과 율법을 깨뜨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 선민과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증거는 무엇입니까? 그들이 계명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애굽으로부터 하나님의 백성이 홍해를 건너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처음에 주어진 게 뭐죠? 모세를 통해서 계명이 주어졌습니다. 두 돌판에 십 계명이 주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광야 가운데서 이미 그 계명을 잊습니다. 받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있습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 그들은 이 율법에 대해서, 계명에 대해서 무력함을 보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예레미야는 우리가 잘 아는 것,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의 마치 시, 시, 시작점이라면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저물어갈 때, 포로 될 때의 선지자입니다. 근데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께서 뭐라고 예언을 하시냐면 그날 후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날, 그러니까 너희가 예전에는 모세를 통하여 이렇게 계명을 받고 율법을 받고 언약을 깨뜨렸지만 그날 후에라는 건 뭘까? 언젠가 메시아가 도래할 때, 그러니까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가 도래할 때에는 그 예수로 말미암아 성령이 이제 밖에 돌판에다가 계명을 쓰는 게 아니라 너희들 각자 안에다, 마음에다가 새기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렇게 돌판을 깨면 없어지지만 이제는 사람 안에, 믿는 자 안에, 구원받은 자 안에 계명을 쓰시겠다라고 얘기하니 그걸 부정하려면 이 사람은 죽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새로운 시대에는 예수를 통하여 성령을 통하여 그렇게 일을 하겠다라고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 예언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이십 장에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고 구원받아 무엇이 등장하냐면 모세를 통하여 십계명을 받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계명을 받아요. 일에서 십 계명을 받죠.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에서 사까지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이고 오에서부터 마지막 십 계명까지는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단 두 가지의 개념을 열 개의 계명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십 장 후반부터, 출애굽기 이십 장 후반부터 이십삼 장까지는 뭐가 등장하냐면 율법이 등장해요. 법이 등장한다고요. 그러니까 계명이 법의 상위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의 모든 내용들, 이십 장 후반부터 이십삼 장에 줄기차게 하나님의 백성이 지켜야 될 법은 열 가지 계명을 근거로, 기반으로 한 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율법은 그 주제가 뭐겠습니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근거한 좀 더 세부적인 법이 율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십계명과 율법이 등장하고 나서 이십사 장에 비로소 언약이라는 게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해하겠죠. 계명은 가장 하나님과 피조물 사이의 가장 큰 근거예요. 그 근거 밑에 율법이 등장하고, 이렇게 계명과 율법의 관계 안에는 뭐가 등장하냐면 언약이라는 게 등장해요. 그러니까 구원자와 피조물 사이에, 계명과 율법이 있는데 그걸 맺어지는 게 언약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알잖아요. 이렇게 나라마다 기업마다 서로 뭔가 그 교류할 때에는 뭐 이렇게 쓰잖아요. 그 내용의 마지막 사인을 하는 게 뭐죠? 언약의 도장을 찍는 거 아니겠어요? 내용이 있고 관계를 맺는 것. 그것이 이제 계명, 율법, 언약의 성격일 거예요. 그런데 결국 이스라엘 백성이 예레미야에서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과 사이의 언약을 깼다는 말은 뭘까요? 내용을 깬 거죠. 율법을 깬 것이고 더 나아가서 뭘 깬 거예요? 계명을 깬 거잖아요. 계명을 깼다는 건 뭐예요? 쉬운 말로 사랑을 실패했다 이거예요. 하나님 사랑에 실패했고 아, 이웃 사랑에 실패한 것. 이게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그렇게 너희들의 과거가 그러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거기서 머무를 게 아니라 이제는 새로운 메시아가 와서 그 계명과 율법과 언약을 새로이 하겠다라고 예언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명이 내포하고 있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걸 이스라엘 백성은 실천하지 못했어요. 유대인들이 실천하지 못했어요. 그 상황에 오늘 말씀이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다시 한번 요한일서 이 장 칠 절부터 십일 절을 볼게요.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이러한 개념을 갖고 다시 읽어보자면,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서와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빛 가운데 있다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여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아멘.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이야기했던, 이제는 그 예레미야가 예언한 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새 시대의 새 계명이 주어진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계명은 뭘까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새로운 계명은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뭐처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서로 사랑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형제 사랑이라고 하는 건 전제가 뭐예요? 하나님 사랑이 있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형제 사랑이에요.
계명은 역사 이래 한 번도 그 성격이 바뀐 적이 없습니다. 계명은 언제나 사랑이 근간입니다. 그래서 계명은 곧 사랑이에요. 십계명은 곧 사랑이죠. 계명이 지향하는 바가 사랑이기 때문에 그 아래 하위 항목들, 세부 항목들은 사랑으로 비롯된 뭔가가 돼야 돼요. 마치 구약의 십계명 다음에 율법이 등장하는 것처럼 늘 계명 아래 하위 개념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이 말씀하고 있는 모든 계명의 내용들이 이제는 신약시대에 와서 예수님 안에서 새롭게 이 세상 가운데 나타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그것에 실패했지만 이제 새로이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약이 이야기하고 있는 모든 것이 진짜 보이는 것으로, 사실로 세상 가운데 등장했죠. 그리고 그 사랑을 받은 자, 사랑을 부여받은 자 안에 이것이 역사하여서 다시 이게 밖으로 드러나기 원하는 것, 이것이 이제 요한일서의 가르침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계명을 가지고 모든 걸 성취하시고 우리 가운데 사랑을 제시하신 예수님 안에 우리가 거한다면 오늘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는 거죠. 형제를 사랑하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사랑하는 내용이 뭐라고 말하냐면 해야 될 것이 있고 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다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너희가 서로 사랑한다라고 말한다면, 너희가 형제를 사랑한다라고 말한다면 해야 할 일이 있고 하지 말아야 될 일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에게 사랑한다라고 얘기하는 건 늘 좋아하는 것만 해줄 것이 아니라 그 상대가 싫어하는 걸 안 하는 것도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까먹는 분들이 있잖아요. 부부가 좋은 건 엄청 잘해주고 하기 싫은 것도 막 해서 이걸 상쇄시켜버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사랑은 상대가 좋아하는 걸 해줄 뿐만 아니라 싫어하는 걸 기꺼이 안 하는 것, 이게 사랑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 사랑한다면 해야 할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것이고, 다음 주는 사랑한다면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아, 요한일서를 통해 우리가 가장 중요시해야 될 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오셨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신앙에 참된 지식이 있어야 한다라고 요한은 이야기해요. 그리고 그 참된 지식이 있는 자는 또한 참된 신앙의 내용인 사랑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신앙은 참된 지식과 예수 안에서 참된 사랑의 실현이 신앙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를 잘 믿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사람 참 예수 잘 믿어. 그 사람 참 신앙이 좋아. 그 사람 믿음이 굉장해 라고 하는 우리 가운데 이러한 추상명사는 사실상 이야기해 보자면 성경이 말하고 있는 성경의 내용이 부합한가, 그리고 그 부합한 것 안에서 그 사람은 실제적인 행위와 행동을 하는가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이제 우리는 이, 이것에 대한 균형이 필요해요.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 대부분은 아, 구약은 내용에 관계된 게 많습니다. 스토리가 많아요. 그러니까 내용이 있는 거죠. 드라마 같아요. 소설 같아요. 그러나 신약은 이 모든 걸 전제로 압축해서 단어로 얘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신구약을 우리가 잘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스토리를 보고 내용을 보고 또한 그것을 단어로 이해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모두가 신앙에 있어서 이러한 내용, 성경에 나오는 이러한 여러 가지 스토리, 그리고 여러 가지 단어들, 이런 것들을 잘 정의해야 되고 잘 이해해야 하는데 우리가 그렇게 교육받거나 훈련받지 않았어요. 우리가 내용을 이해하는 바가 굉장히 얕고 또 우리가 단어를 이해하는 바가 세속적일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공부하지 않았고 많은 목회자들이 또한 잘못된 가르침을 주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성경의 많은 내용들이 얇고 건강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한국 사회에서는 이러한 지적인 깨달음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것이 행동이 더 많이 간다, 가는 경우가 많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보고 내용을 이해하고 단어를 올바로 이해한 다음에는 그 사람 안에는 뭐가 생기냐면 명분이라는 게 생겨요. 아, 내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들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했더니 아, 이러한 깨달음이 있었어. 이러한 정의가 생겼어. 이러한 이해가 생겼어. 그러면 사람은 명분으로 가요. 그 명분이라는 말이 뭐야? 내용에 걸맞는 무엇인가를 떠올려요. 오늘 말씀을 만약 여러분이 들었다면 아, 이제 형제 사랑해야겠어 라고 하는 이해를 갖게 될 것이고 이상을 갖게 될 거예요. 그건 명분이에요. 모토라고도 하고 이상이라고도 얘기해요. 이 모든 거는 다 개념, 생각의 영역이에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멈출 게 아니라 이게 어디로 흘러가야 되죠? 행위로 가야 되잖아요. 실천으로 가야 되는 또 우리는 과정을 겪어야 되잖아요. 그게 뭘까요? 아, 우리는 이제 알았다면 그 안 것을 발판으로 행하라는 것입니다. 근데 한국 교회는 늘 이 두 가지 상황에 싸워요.
그러니까 너 이렇게 똑똑하기만 하면 실천하는 자가 뭐라고 얘기하죠? 넌 백날 그냥 입으로만 하는구나, 머리로만 하는구나 이렇게 얘기하고, 또 잘 깨닫는 사람은 또 극단적으로 뭐라고 얘기해요? 넌 맨날 그 쓸데없는 행위만 하는구나, 너는 참지식이 없구나라고 끊임없이 서로 손가락질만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아, 오늘 성경은 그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가 성경이 말하고 있는 내용과 정의를 잘 알고 고상한 너희들이 이념이 있다 할지라도 행위가 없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끊임없이 나는 뭔가 사랑의 행위를 해. 아, 모든 걸 해. 그렇지만 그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참된 근간 안에서 행하지 않는 행위의 사랑이라면 그것도 사랑이 아니라고 성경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끊임없이 잘못된 사랑을 하는 사람들은 비교하고 구분하고 정죄를 해요. 그걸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사랑을 잘하고 있는가, 그걸 어떻게 깨닫냐면 비교하고 있는가, 구분하고 있는가, 정죄하고 있는가를 보면 돼요. 신앙은 잘 배울 필요가 있어요. 내용과 정의를 잘 배우고 좋은 이념을 가, 가질 필요가 있어요. 그게 사실 우선순위 돼야 돼요. 그 발판 위에 우리는 뭐예요? 사랑의 행위를 쌓아야 돼요. 그런데 많은 경우에 이렇게 깨닫고 이러한 사랑을 쌓는 사람 중에 많은 경우의 사람들이 그걸 가지고 정죄하거나 비교하거나 구분을 하더라 이 말이에요. 교회에서 실천이 많은 사람들이 정죄를 해요. 난 하는데 왜 넌 못하냐. 많이 성경을 안다는 사람들이 그렇게 다른 사람을 무시하죠. 나 이만큼 하는데 너는 고작 아는 게 그것밖에 안 되냐라고 이야기해요. 자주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늘 교회를 망가뜨리는 사람은 소위 믿음이 좋은 사람들이에요. 헌신을 많이 하고 기도를 많이 하고 말씀을 많이 읽는 사람들이 교회를 망치는 경우 우리는 더러더러 봐요. 그러니까 여러분, 가장 중요한 오늘의 핵심은 그거예요. 우리 안에 성경이 말하고 있는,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는 사랑에 대한 바른 정의와 가르침이 있어야 해요. 다만 그것을 우리 안에 이념으로만 갖고 있지 않고 그것이 사랑의 행위로 나타내야만 해요. 그러나 그것이 더 나아가서 난 이걸 해서 못하는 사람을 보고 다른 사람을 보고 구분하고 그, 그 사람들을 비교하고 정죄한다면 그건 오늘 성경이 말하는 형제 사랑이 아니라는 이야기죠. 우리는 잘 알고 있는 것, 옳은 것으로도 타인을 죽일 수가 있어요. 그게 법이 그래요.
매사에 철두철미하고 이론이 분명하고 법은 사람을 살리지 않아요. 그건 늘 날선 칼과 같아요. 옳음을 너무 주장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이야기해보자 누가 옳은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살 사람이 없죠. 우리가 자기가 알고 있는 것으로 사람을 죽여요. 내가 옳다라고 말하는, 내가 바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으로 우리는 남을 죽일 수 있어요. 또한 자기가 실천하는 것으로 사람을 죽일 수 있어요. 난 이만큼 사랑하고 난 이만큼 헌신하는데 왜 넌 못해? 라고 우리는 다른 사람 죽일 수 있는 거예요. 사랑은 뭐죠? 살리는 거예요. 사랑은 일단 살리고 보는 거예요. 건물에 불이 났는데 이치를 따져가면서 따져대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웃들이. 그러면 안 돼요. 일단 끌고 나와 보는 거예요. 지금 뉴스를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울산에 화재 났는데 왜 무슨 아파트, 저 뭐지? 무슨 호텔에 왜 머물게 하느냐. 왜 나라 돈을 쓰냐. 뭐 이렇게 말해서는 안 돼요. 사랑은 일단 살리고 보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아는 참된 성경의 지식을 갖고 다른 사람을 살려야 하고, 우리가 하는 사랑의 실천을 통하여 아무튼 사람들을 살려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오늘 성경이 말하는 형제를 미워하지 말고 형제를 사랑하라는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 형제를 미워함으로 죽이지 말고 여러분이 지식이 있다면 가진 지식으로 살리시고 여러분 행위가 있다면 그 행위로 살리셔야 돼요. 그게 더 나아가서 절대로 구분과 구별과 비교와 정죄로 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니까 뭐예요? 예수를 믿고 아는 것이 하나가 되라는 거죠. 우리 안에 성경에 대한 지식과 성경의 정의에 대한 바른 깨우침과 또한 안다라는 게 뭐야? 실제적으로 그걸 행위로 하는 이 모든 것들이 통합을 이루어서 우리가 그리스도가 요구하시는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라고 바울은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에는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것을 통합시키고 융합시켜서 참된 것을 하여 사랑을 베풀라 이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까지 자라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두 가지를 놓쳐서는 안 돼요. 성경의 참된 내용과 정의에 대한 바른 가르침과 이념을 갖는 것뿐만 아니라 사랑의 실천, 이 두 가지를 균형 있게 갖추어 성경이 말하고 있는 사랑, 사람을 살리는 것에 우리는 쓰임받고 인생을 그렇게 드려야 하는 것이죠. 빌립보서 이 장을 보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팔 절 한번 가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팔 절 제가 읽어볼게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여러분, 이거 한 단어로 얘기하면 뭘까요? 사랑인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 말이 오늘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의 내용으로 더 자세하게 나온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뭐라고요? 사랑이라는 거죠. 여기서 등장하는 예수님이 인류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신 모습은 뭘까요? 자신을 낮춘 거지요. 용서해 주시고 우리 것 때문에 자기가 감당해 주시고 감수해 주시고 덮어주고 넘어가주고 모른 척 해주고, 그러니까 다 뭐라고요? 사랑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오셔서 이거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도 이 사랑 받았으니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이렇게 사랑한 것처럼 내가 너희 넘어가 줬다. 내가 너희 용서해 줬다. 내가 너희 덮어줬다. 내가 너희 감당했다. 내가 너희 감수해 줬다. 이것으로 너희 내가 살렸으니 너희도 이와 같이 서로 사랑하라. 이게 너희들에게 주는 새 계명이다. 이건 역사 이래 변한 게 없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지요. 그래서 예수의 행적은 뭐예요? 결국 사랑을 결실하신 행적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오실 때마다 뭐예요? 사람을 살리신 거죠. 그러니까 가는 곳마다 마이다스처럼 손을 대면 살리는 사람이 있지만 대는 것마다 죽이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우리는 살리는 사람으로 부름받은 거지 죽이는 사람으로 부름받지 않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 주 동안에도 여러분 감당해 주시고 감수해 주시고 넘어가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모른 척 해 주시고 끄덕여 주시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왜?
아, 내가 틀려서가 아니라 내가 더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은 결국 누가 믿음이 좋은가, 예수를 잘 믿는가, 그것은 결국 사랑을 누가 낳는가, 누가 생명을 결신하는가, 이게 신앙의 좋고 나쁨으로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판단할 수 있는 여지라고 생각합니다. 한 주 동안에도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손을 대시고 여러분을 만나는 사람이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생명을 결실할 수 있는 한 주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